나의 첫 번째 경마 경기. 어떻게 될 것인가? 깍깍깍깍.
프랑스 친구의 결혼식 참석을 위해 프랑스 북부 노르망디 지역에 있는 도빌이라는 지역에 왔습니다. 이 도빌이라는 동네가 프랑스 사람들에게는 되게 휴양도시고 뭐 미국 헐리우드 스타들도 많이 와서 지낸다고 하는데요. 느낌에는 조금 심심한 듯한 너무 평화로운 느낌도 있었습니다.
경험 풍부, 최근 기복. 나는 여기 알프레드에게 한번 걸어보겠어. Attention, chef de cour. 오, 예.
Et il me faudrait le deuxième. C'est tout bon. Vous les présentez, ils vont vous scanner votre billet et ça vous met vos deux euros.
어? 여기 말도 있어.
어디? 우와, 진짜. 이제 경기 준비하러 들어가나? 멋있다. 아니, 이제 말의 관상을 한번 보고 얘가 정말 우승할 앵간지 한번 보려고 했는데 다 가버렸네.
아,
아, 사람들 많다 근데?
와, 잘 돼 있다, 여기.
응, 재밌을 것 같아. 뭔가 과천 경마장은 안 가봤지만
이렇진 않을 것 같은데.
이렇지 않을 것 같은데?
Bonjour, monsieur.
Merci.
Merci.
의자가 이쁘다. 그러면 일단 해볼까?
몰라, 물어보자.
응.
어, 어, 약간 찍어도 되고.
사실 그냥 찍는 재미지. 우리가 어차피 출전하는 말들의 정보를 잘 몰라가지고.
모르니까, 아예 모르잖아.
음. 일사로 찍자. Bonjour.
Bonjour, monsieur. C'est la première fois pour parier, donc euh, je sais pas comment ça fonctionne. euh.
<laughs>
Ah, d'accord. 그래서 첫 번째 경주에 자기는 일 번, 나는 사 번.
응. 어제 Dare to Dream?
음.
오케이. 어, 이제 오 분 남았다.
Okay, let's go.
우와.
살면서 경마를 다 보네.
그니까. 오. 망원경 가지고 오신 분들도 있다. 사 번 말이 이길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모르겠습니다.
어, 몇 번이 지금 일 등이야? 화이팅! 아, number one! No? 사 번이야? 아, 이런. 아, 내 말 맨 꼴등이네. 안 돼. 힘내. 아, 아이, 이런. <laughs> 아, 역시 그냥 지피티의 말을 믿고 최근 성적이 좋은 걸 해야 됐었나? 역시 젊은 말에 못 당하는 건가? 어, 잠깐만.
확률이 이런 걸 안 써서 일, 일 번이 이겼으면 십이 점 오 배를 먹는 거지.
그러면은? 아, 프리미엄인가? 그러면 자기 말이 인기가 많은 말이긴 했네.
나는 그러면 이제 일, 일 점 이 배밖에 안 되니까 이 점 사 유로밖에 안 되는 거지.
음. 이렇게 날아가 버린 국장 아닌 마장의 꿈. <laughs> 그럼 그걸로 또 투표하면 되겠다. 그렇게 텐배거를 만드는 거야.
도박판 에이스를 걸어봐. 이게 데뷔전이래.
부담 중량이 기수의 몸무게인갑다. 이름이 다 마음에 든다. Waiting for you. 이 번이 이길 거라고 생각해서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하고 십일 배 텐배거?
이상. 음,
<laughs> 이것이 약간 도박판에 입문하는 <laughs> 과정 아니야? 아, 여기서 보면 되네. 저기 있다. 이렇게 돌아오나?
음,
온다 온다. 신기. 오 번? 구 번. 아, 얘가 일 번? 얘 좀 산만한데? <laughs> 나는 오 번, 팔 번, 칠 번.
음. 칠 번도 근육질이 좋네.
음.
이 번 많이 걸만하다.
우리의 선택은 일 번. 일 번이.
다시 온다.
오. 저 말은 너무 힘이 넘치네. 근데 이 번 자꾸 막 옆으로 가려고 하는데? 너무 힘이 넘치. 너무 차분한가? <laughs>
아니야.
일 번 괜찮은 것 같아. 뭔가 저 기수와의 호흡도 괜찮은 거. 너로 정했다. 팔 번.
좋아. Oui, je... Numéro. Euh, numéro...
유매. 팔, huit, huit, huit.
Numéro huit, s'il vous plaît. Pour le gagnant, numéro huit. Merci beaucoup.
<laughs> Merci beaucoup.
Merci.
과연 팔 bagger가 되어줄 것인가?
어, 칠백 원이야, 이제.
이제 칠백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 경기 시작. 우리의 첫 경기가 벌어다준 두 번째 티켓이네. 저기서 시작하는 건가?
음.
오, 출발!
Parti pour ces deux cents mètres dans ce maiden réservé à la promotion des deux ans.
팔 번 힘내!
Le numéro cinq, Life Lindy, a surgi littéralement de sa stalle pour s'installer tout de suite. A été un petit peu actionné hein, en début de course par Christian Desbureaux qui veut tout de suite se retrouver proche du groupe de tête.
과연 팔 번 힘내줘.
Alors que Villa Adrienne est en quatrième position devant Victoria's Secret qui vient côté corde en casaque orange, aux côtés notamment de Waiting for You.
팔 bagger, no.
Si Life Lindy se relance bien à son intérieur avec en troisième position Mélanie qui semble devant le pied du cours pour les c'est Hello qui est au départ avec également Waiting for You qui termine bien en piste mais Comment elle avantage se semble-t-il pour la concurrence. On arrive ensuite avec Hello You, avec Waiting
팔 번은 그대로 팔 등이네.
안 돼. 날아가 버린 에이백어. 아, 사람들이 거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고 잃지 않는 투자를 이렇게 하는 건가? 사람들이 다 같이 거는 데는 이유가 있었나 봐. 이렇게 경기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파인대를 이렇게 정비해 주시나 보다.
음.
근데 이렇게 엄청 잔디에서 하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laughs> 두 번째 경마 수익.
걸어서 나간다.
그러면은 우리 입장료까지는 아니지만 이 유로 넣고 영 점 팔 유로 이백 배?
거의
이백오십 배? 도박 신고는 몇 번?
일삼육육이었나?
말과 사랑에 빠진 게 죄도 많이. 이따 저걸로 뭐 사 먹으면 되겠다.
음, 이 배수, 삼 배수로 확 올라가 버리네.
그니까 그 저녁값 벌라면은.
오십 유로 넣고 삼백 원 해야지. 그러면 이제 사십 유로 버는 거니까. 아까 내가 양보한 아저씨는 오십 유로 그냥 쓱 바로 그냥 하던데.
아, 진짜로?
어.
어, 뭐야, 십이 번 떨어진다. 오늘 칠 번은 완전 부진하고 있네. 어, 아니다, 올라온다.
에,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 누구야?
둘 다 아니야. 칠 번도 아니야, 십이 번도 아니야. 우와.
구 번이야?
<gasps> 둘 다 아니었어. 저거 넣었으면 텐배거네. 어? 저건 아무도 몰랐다. 초대성
어.